정부는 재정 확대를 통한 경기 회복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민생과 경제 회복을 위해 최소 삼십조 원 규모의 추경을 제안드립니다. 수준 높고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갖춘 에이아이 부트캠프를 만들고 에이아이 기술 인력을 십만 명까지 양성해서 인공지능 산업을 전략 산업으로 키워야 합니다. 현재 십이 국내 기업 중에 두 개가 바이오 기업입니다. 앞으로 오 대 바이오 글로벌 경쟁력을 보유하기 위해서 국가 투자가 필요합니다. 문화예술 예산의 대폭적인 확대, 적극적인 문화예술 지원으로 K 콘텐츠가 세계 속에 더 넓고 더 깊게 스며들도록 해 나갑시다. 에너지 공급은 안정성, 친환경성, 경제성이 핵심입니다. 우리나라는 에너지원 대부분을 수입하고 전력망이 고립된 사실상의 섬입니다. 그래서 에너지 자립과 에너지 안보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정 대기업에 대한 단순한 지원을 넘어서서 산업 생태계를 조성함으로써 성장의 기회도 성장의 결과도 함께 나눕시다. 지금부터 시작될 회복과 성장은 사라진 꿈과 희망을 복원하는 제이의 산업화가 될 것입니다. 우리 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꺼지지 않는 오색의 빛으로 국민이 가리킨 곳을 향해 정진하겠습니다. 좌절과 절망을 딛고 대한국민과 함께 다시 일어나 다시 뛰는 대한민국을 꼭 만들겠습니다.